안녕하세요. 아자아자 이기자입니다. 자, 영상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다뤄볼 종목 이 태성인데요. 이 기관의 순매도세의 코스피 대형주의 하방 압력이 가해졌죠. 어제 이 코스피 장 초반에 비해 좀 많이 회복을 해주는 모습을 보-, 보여주긴 했는데 코스닥에서 오후장 다시 한번 여지없이 마이너스권 지수 움직이면서 부진한 흐름을 보였죠. 최근에 이 코스닥 뛰어오르지 않아서 속상하신 분들 좀 많을 것 같은데 이에 대한 이 전략 이야기, 이 시장 이야기 꼼꼼하게 오늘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 장중에 실시간으로 가족방에서, 이 가족방에서 여러분들하고 소통도 하면서 이 계속해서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꾸준히 수익 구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어, 오늘도 해드렸고요. 제가 꾸준히 이 다양한 정보들과 이 태성 관한 전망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정보들 좀 많이 받아보고 싶고 정확하게 언제 사서 언제 팔아서 이렇게 수익 나는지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 무료로 알려드리고 여러분들께 공짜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호입니다. 위에도 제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잠깐 영상 멈추시고 번호 적어서 문자로 이렇게 태성이라고 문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힘내라고 문자, 응원 문자도 이제 같이 한번 보내주시면 이 기자 힘내서 영상 찍을 수 있으니까요. 응원의 한마디도 좀 부탁드리고 영상 후반부에 중요한 정보도 좀 담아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한번 차트 볼게요. 자, 이 유월 달에 좀 시원스럽게 좀 갈까 했는데 이 코스닥 쪽에서 특히 좀 시원스러운 흐름이 안 보여져서 좀 속상한 것 같아요. 하반기도 이제 시작이 됐는데 어떻게 될지 좀 염려스럽거나 일단은 이번 상반기 마무리 들어서게 되면서 생각보다 이 시장에 대한 강한 상승이 나와주지 못하다 보니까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 좀 많이 힘들어하실 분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좀 오해를 하고 계시는 것 중 하나가 또 이 칠월 달에 힘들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여러분 주식장은 언제나 안 힘들었던 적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은 매일같이 힘들지만 그중에서도 이 수익 볼 수 있냐 없냐의 차이고 확실한 거 여러분들이 이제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오늘도 말씀을 드리지만 이 거대한 버블장 분명히 나타날 거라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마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뒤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십일월, 이 십일월이 다가오는 이 칠월 말부터 해가지고 이 팔월, 구월 다가오면 점진적인 이 상승 나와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이유, 아, 미, 미대선이죠. 이제 미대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미대선이 다가오고 있는데 사실상 지금 이 우리 경합주라든지 이런 데서 봤을 때는 이 트럼프의 지지율이 훨씬 우세한 걸 봤을 때 아마 트럼프의 승기가 좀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트럼프 같은 경우 뒤에서 영상에도 설명을 드리지만 아무래도 이, 이 금리 인하를 좀 목표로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증시에 대한 상승 랠리가 좀 나타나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이 십일월을 기대해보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현재 차트로 본다 하더라도 사실 힘들게 없었다고 생각해요. 지금부터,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우리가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하는지, 어디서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해야 하는지 이 부분에 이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지금 우리 시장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계좌의 손실, 손실 많이들 생겼을 텐데 우리 주주님들 손실 복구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제가 딱 한 달, 한 달만 이 투자, 시간 투자를 하시면은 제가 이 사백 퍼센트, 이 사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올 수 있는 딱 한 종목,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딱 한 종목 간략하게 이 소개시켜드리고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히든 종목 이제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 어떤 이슈가 현재 시장을 리드하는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아시다시피 이제 이 포항 영일만 앞바다 이 가스석유 이 건이 이제 모멘텀이 되고 있죠. 자, 이 재료 정말 쉽게 식지 않아요. 자, 이렇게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얘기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자, 제가 볼 때는 이게 결국 이 결과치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모멘텀을 가지고 시세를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요즘 잘 아시다시피 전체 시장이 흔들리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큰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현재 보면은 여러분들 엄청나게 강하죠. 자, 계속 시세가 폭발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자, 지금 시장에서 제일 강력한 거 역시 이런 종목들이죠. 자, 이런, 이런 가스 유전 관련주들 역시 이런 종목들이에요. 이런 쪽이 시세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단발 테마가 아니라 연속성을 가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결과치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시세 흐름은 이어질 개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미 오른 종목 필요 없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이 히든 종목은 여러분 가격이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이 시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우 접근하기가 좋죠. 자, 접근하기가 좋아요. 자, 그리고 이 시총이 천억에서 이 삼천억 정도. 자, 이 정도면 여러분 굉장히 가볍죠. 가벼워야 우리 일반 투자자분들 수익 냅니다. 자, 무거운 종목 외인기관 세력 때문에 안 돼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십 년 만에, 이 십 년 만에 가장 큰 시세 움직임이 지금 현재 포착되고 있다. 이거예요. 자, 여러분 십 년입니다. 십 년. 자, 이거 뭐 차트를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은 다 아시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 지금 현재 공개 안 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한번 움직이면 열 배의 시세를 냅니다. 여러분 과거에 그런 끼 많은 종목이라는 것이 여러 번 거쳐서 증명이 된 겁니다. 여하튼 영일만 석유 관련주로 이 자원개발주의자 이 종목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 가장 큰 장점은 말이죠, 여러분. 지금 생바닥에서 이 거래가 터지기 시작하고 있다는 거죠. 이 바닥이 아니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여러분. 미리 급등한 거 따라잡다가 다 죽어요. 그래서 이 생바닥에서 터지기 시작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 접근하기가, 접근하기가 매우 좋다라는 거예요. 유보율 천삼백에서 천육백 퍼센트, 그리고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 미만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꼭 하셔야 돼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호로 여기 번호도 있고요. 위에도 제 번호 있으니까 잠깐 영상 멈춰놨다가 꼭 문자로 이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문자 주신 분들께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말씀만 드리고 끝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매수를 했다 하면은 이 매도 시점까지 제가 끝까지 이 케어를 해드릴 겁니다. 이번에 이 히든 종목 하셔가지고 여러분 한번 대박 나시길 정말 기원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뉴스인데 한번 거래정지 예고 거래소가 주가의 추가 상승 시 정지가 된다라고 내용이 적혀져 있죠. 자, 그래서 이 주가 계속 급등을 하게 되다 보면은 어떤 어떠한 이 특정한 조건에 이어졌을 때 가격이 형성이 되면서 이 거래가 정지가 된다라고 뉴스 나온 부분이죠. 자, 여러분 이런 부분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걱정하실 필요 하등 없고요. 자, 태성 신고가 가면서 한번 이렇게 크게 뚫어줄 거니까요. 제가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태성 신고가, 이 신고가 갱신하고 목표가 찍는다. 반드시 태성이 신고가 깨고 갱신해서 다시 한번 올라갈 건데 앞으로, 앞으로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확실한 목표가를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이런 여러분들이 어떠한 기준점을 가지고 않으면은 한 번씩 음봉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흔들려서 음봉에 속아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기준을, 이 기준을 갖고 가져가야 하는지 이런 목표가 전부 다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호로 여러분 문자로 태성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우선적으로 말씀드릴 겁니다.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칠육 번호로 팔육일오 번호로 이제 문자 보내주신 분들 태성에 대한 모든 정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자로 자료 신청하시는 분들 한해서 이 태성 목표가 손절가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뒤에 이 태성에 대한 중요한 이야기 또 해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자, 이어서 한번 차트 보시기 전에 자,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가족방에서 여러분들하고 소통도 하면서 계속해서 어디서 이렇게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이렇게 수익 구간 꾸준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오늘도 해드렸고요. 자, 제가 꾸준히 이 다양한 정보들과 태성 관한 전망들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정보들 좀 많이 받아보고 싶고, 언제 사서 언제 이렇게 팔아야 하지, 그래서 이 수익 어떻게 나는지 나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짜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호입니다. 위에도 제 번호가 적혀 있으니까요. 영상 잠깐 멈추시고 제 번호 적어서 태성이라고 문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응원 문자도 한번 같이 보내주시면 이 기자 힘내서 영상 찍을 수 있으니까요. 응원의 한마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후반에 중요한 정보도 많이 담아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오늘 주가에 이 부담감을 좀 가지면서 이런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고 있는 상태지 않냐 이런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지금 관점으로 봤을 때 보통 고점이 라고 할 수 있는 지표가 좀 몇 개 있는데, 전 그래도 가장 신뢰도 보는 지표 중 하나가 이 거래량이랑 거래 대금을 좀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반적으로 고점식, 이 고점 시그널이 왔을 때 이 거래량이 거래 대금 앞전이 거래시켰던 양 자체가 많이 나오는 좀 특성을 갖고 있는데, 현재까지는 아직 이 거래대금과 거래량 자체가 많이 발생된 시점은 아니에요. 자, 왜냐면은 이 앞전에 거래량이랑 거래대금을 좀 비교했을 때 거래대금이 이 시점에 가장 많이 발생됐는데, 자, 주가 자체가 아직 밑에서 형성이 됐기 때문에 현재 제, 지금 현재 최근까지 거래량의 거래대금 조금 부족한 걸로 봤을 때 조정 거치고 한 번 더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 부분은 이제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 어쨌든 지금 주가 일봉 기준으로 해서 오 일 이균, 이동평균선까지 이격도 줄인 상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현재같이 이런 주가 급등했을 때 보통 분봉으로 많이 기준을 삼으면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이 십오 분봉, 이 십오 분봉을 기준으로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요. 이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십오 분봉 기준으로 좀 봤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구간들이 지표를 좀 봤을 때 현재 추세상 자체가 이 여기서부터 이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는 흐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현 시점에서 봤을 때 지금 이 분봉으로 만들어진 저점 구간을 훼손하지 않는 게 일 차적인 목표인 것 같고, 이 추가적인 하락 나온다 봤을 때 이제 분봉상 만들어진 저점 기준으로 지지라인을 한 번씩 보면서 대응 구간, 대응 구간을 한번 잡으면 어떨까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반등을 하게 되면은 이 전고점 부분이 아마 저항 라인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아마 가격 움직임을 보면서 또 대응 시나리오를 좀 세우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자, 어쨌거나 이 지금 시장이 이 복합 동박 관련해서 이 주가 상승을 했던 부분인 거고, 이 시장에서이나 이런 규모나 이런 부분을 이제 제가 차츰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 시장에 대한 성장성, 이런 성장성은 여러분, 이런 성장성은 분명한 이유고, 이 거래량과 이 거래 대금을 봤을 때 아직 많이 커지지 않았던 시점으로 봤을 때 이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있지 않나 생각하지만, 주식이라는 건 항상 여러분 리스크를 대비를 해야 됩니다. 이 반대 방향으로 갔을 때도 염두를 해서 이 시나리오 생각하면서 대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대응 시나리오 필요하신 분들은 제 위에 번호로 문자 하나씩 남겨주시고요. 그래서 이 태성과 관련된 이슈 사항이나 여러분들에게 투자에 필요한 정보들 최대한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언론보다 빠른 실시간 고급 정보, 앞으로의 급등 재료와 실시간 대응 전략을 매일매일 업데이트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이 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에게 브이브이아이피 멤버십 회원들에게만 나가던 히든 종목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으로 낮이건 밤이건 상관없이 문자로 일 번 또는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가족방 링크 보내드리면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반드시 입장하셔가지고 정말 현명하게 대응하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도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지금 현재 무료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히든 종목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지금 당장 잡아야 되는 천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가능한 히든 종목 말씀드릴 건데요. 히든 종목은 브이브이아이피 멤버십 회원들에게 유료로 나가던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히든 종목 무료 전환으로 했고요. 히든 종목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 최소한 세력의 매집이 이 일 년 이상, 일 년 이상 매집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장기 이평선이 하락을 끝내고 우상향 쪽으로 상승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 기업의 강력한 재료와 모멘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당연히 그저 그런 재료면서 재료의 가치에 따라 이 삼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 수익을 노리는 종목을 말하는 겁니다. 자, 제가 드린 히든 종목들 보시면, 자, 엔캠 일월부터 시작해서 단기간 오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자람테크놀로지 역시 보시면 이 일월부터 단기간에 이 육백 퍼센트 상승 나왔고요. 자, 필옵틱스 바닥권에서 시그널 나오면서 단기간 사백 퍼센트 상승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제로전기 이 바닥권에서 제가 이 바닥권에서 알려드려서 사백 퍼센트, 이 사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상당의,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호로 여러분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여러분 돈방석에 앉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에 돈방석 앉아보신 분들 종목 검색도 해보시고 하셨을 텐데 이 히든 종목이 왜 히든 종목이신지 좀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히든 종목은 이미 많은 분들이 체험을 하셨고 검증이 끝났습니다. 자, 히든 종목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도 극대화하시고요. 만약에 내 계좌가 지금 손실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계좌 손실에서 계좌 수익으로 바뀔 수 있는 계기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밤이건 낮이건 이십사 시간 상관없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 제 개인 번호 위에 보이시죠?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호로 여러분 구독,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너무 많은 분들이 신청을 또 해주시게 되면은 이 시세에 영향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오백 분, 오백 분에서 천 분 사이로 신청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저 이 기자와 함께 이 제 구독자 시청자님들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저에게 많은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런 분들은 반드시 영상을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내 계좌에 손실이 크신 분들, 그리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상승을 하는 분들, 마지막으로 현재 원금 회복과 계좌 회복이 시급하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먼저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가족방에서는 무료 추천 종목으로 대원전선이 나갔어요. 사월 삼일 종가 천사백칠십 원에 매수를 진행해서 사천구백오십오 원까지 무려 한 달 만에 이백삼십육 퍼센트의 엄청난 상승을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을 오월 달에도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제가 매수가 비중, 목표가 전부 잡아놨고요. 이 계좌의 예상 수익률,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와 목표가 대비 사백십팔 퍼센트 나옵니다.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은 일 차 상승 이후에 이 충분한 가격 조정, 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받고 지금부터 다시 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이슈 같은 경우는 현재 마이크로소프트와 현재 접촉을 하고 있고 곧 칠천억 원대 단독 납품 계약 체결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로 국내 대기업과 엠앤에이로 잡아놓긴 했지만 이 엠앤에이가 진행이 안 돼도 최소 지분 투자까지는 확증이 되어 있는 상태로 이 종목 같은 경우 재료 노출이 임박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떨까요? 이 정보가 빠른 외인과 기관 연기금 측에서 폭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이런 수급 현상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기업의 실적은 보시는 바와 같이 매년 백 퍼센트씩 증가를 하고 있으며 자산 총계와 자본 총계 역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시장에서는 저평가로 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영상에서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싶지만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게 되면 수익까지의 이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으면서 가장 중요한 선취매 의혹 때문에 이 종목을 받아보시는 방법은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정보와 함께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가족방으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 한 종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의 원금 회복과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간이 정말 없습니다. 이 시간이 늦을수록 수익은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 바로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빠르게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